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360도로 뭐 이렇게 3시, 6시, 뭐 9시, 12시 모든 방향에서 저를 보고 있는 공연이니까 아무데나 보고 해도 되니까 너무나 좋은 그런 공연인 것 같은데요.
머리가
공연이 시작도 전에 제가 어디를 더 많이 볼지 걱정이 많으셨는데 첫 번째 오프닝 곡으로 조금 해답이 됐나요?
네!
다 볼 겁니다.
와.
고루고루 서운한 사람이 없게끔 다 볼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. 굉장히 오래간만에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거의 2년, 딱 2년 만에 다시 이 자리로 온 것 같아요. 제가 딱 군대 가기 3일 전에 이 자리에서 콘서트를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뭔가 더 특별하게 의미가 있는 그런 공연장인 것 같고 굉장히 즐겁습니다. 너무나 기다려온 순간인데 이 순간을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고 계셔서 너무나 기쁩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일단. 그래서 이번 공연이 타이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어떤 타이틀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말하기 전에 땀 한 번만 닦을게요. 이게 좀 멀리 있어요. <laughs> 자, 이번 콘서트는 index Zero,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내년부터 되게 새로운 시작이 될 거고 그리고 올해를 기점으로 뭔가 한 챕터가 마무리가 되는 느낌인데 그 딱 중간 지점이 맞물려 있는 지점이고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index Zero라는 의미를 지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보여드린 것들이 뭔가 저의 준비 단계를 지금까지 보셨다면 앞으로는 조금 더 본격적인 저의 움직임들을 많이 보실 것 같아서 프리뷰 콘서트라는 이름도 같이 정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. 오프닝 퍼포먼스가 굉장히 특이했어요. 저 어디인지 알아보셨어요? 오, 그렇다. 반말이다. 제가 예전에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이 콘서트를 만드는 많은 분들을 한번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콘서트를 만들고 싶다고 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? 맞아요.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런 오프닝 퍼포먼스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런 오프닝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뒤에 또 재밌는 것들이 또 많이 예정되어 있을 거니까 재밌게 즐겨주시고 앞에 메가 크루로 같이 한 퍼포먼스들도 멋있었죠?
네!
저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협업이었습니다. 이번엔 물 좀 마셔볼게요.
땀도 더 닦으라고 하시네요. 네, 아무튼 오늘은 재밌는 공연이 예정되어 있다는 거. 그래서 앞으로 있을 또 다른 걸 다른 공연을 하기 전에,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밴드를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데, 네, 올라와 주세요.